꽃님들 안녕하세요. <laughs> 아유, 니갈이 이렇게 와인색으로 꽃을 활짝 이렇게 피웠고요. 사과꽃이고요. 얘는 얘는 니갈. 꽃대 나온 줄도 모르고 있었는데 이렇게 아, 아프고 나와서 이래 보니까 <laughs> 활짝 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아니, 네가 거기서 나와? <laughs> 이러고. 아, 아, 이렇게 사랑초들이 꽃대가 어마어마하게 나왔는데도 피워주지를 못하고 있었어요. 하루 빼꼼하다 싶으면 아유 흐리고 흐리고 해갖고 꽃대가 이렇게 밀알처럼 이렇게 많이 이렇게 나왔는데도 아 꽃을 못 봤는데 오늘 이렇게 모처럼 꽃을 피워줘서 보네요. 아, 지금도 깨알치가 않아요. 목소리는 아직 깨알치가 않고, 아 그래도 또 가만히 있으니까 또 답답한 마음에 아 그래도 한 삼 일 꼬박 앓은 것 같아요. 삼 일은 꼼짝 마였고요. 아, 그 뒤로는 좀 일어나서 이렇게 바깥바람도 좀 쐬고 아 그랬는데 꼬박 오늘이 한 일주일, 저번 주 토요일 날 아프기 시작해갖고 아 꼬박 일주일을 지금 앓고 있네요. 이제 많이 낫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아직 케알치 않고 목소리가 아직 <laughs> 정상적으로 돌아오지도 않았고 한데, 아 오늘 꽃이 이쁘게 또 피어 있고 주인의 손길을 기다리고 있고 날씨는 좋고 있을 수가 있나요, 가만히. 그래서 아, 이렇게 얘네들 좀 이쁜 애들 아, 요렇게 좀 또 찍어 보아요. 아, 이렇게 피워줄 때의 모습이 참 이쁘죠? 다 핀 것도 물론 이쁘지만, 아이고 우리 꽃님들도 진짜 감기 조심하세요. 요 한절기 때 딱 감기 좋은, 아 요번에는 진짜 오래 가는 게 오래 가요. 오래 가. <laughs> 꽃이 오래 가야 되는데 아 요번 감기 오래 갑니다. 저는 한 이틀만 쉬어주면 버떡 일어나고 했거든요. 근데 요번에는 아 오래 갑니다. 아주 감기 조심하시고 외출하실 때 마스크 꼭 챙겨서 쓰고 가세요.
언앨리스라고 꽃이 어마하게 이뻤는데 지금은 꽃은 없고 이렇게 멍팟, 슬립분, 슬립분 황토색으로 생겨가지고 뭐 언뜻 보면 뭐 황토 토분 같기도 하지만 플라스틱 재질로 요 슬립분 멍팟 음, 이렇게 분갈이를 해줬더니 아주 꼭 토분 같기도 하고 어, 가볍고, 토분은 무겁잖아요. 가볍고 아주 이렇게 아주 물빠짐도 좋고 너무 잘 나왔어요. 어, 그래서 저는 이거 이렇게 잘 사용을 하고 있고요. 한 열다섯 개 이상 이렇게 이 슬립분에 심어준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아, 이뻐요. 무거운 토분도 물론 뭐 토분도 좋지만 토분이 좋잖아요. 물빠짐 좋고. 근데 이제 단점이 무겁잖아요. 진짜 큰 토분은 무거워서 이렇게 들지를 못하잖아요. 손목 아파서 우리 꽃님들 연세도 있고 시니어 언니들도 많고, 어, 그래서 어, 무거운 거를 가만 저거 해갖고 장, 단점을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황토색으로 이렇게 슬립분, 이렇게 멍팟, 아, 이렇게 슬립분 이렇게 나왔어. 나와서 어, 참 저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제라늄을 이제 이쪽으로 좀 많이 토분, 토분하고 요, 요거하고 이렇게 좀 많이 좀 통일성 있게 심어주려고 합니다. 요것도 멍팟, 그죠? 멍팟. 요거 에델바이스, 에델바이스. 꽃대가 요 밑에도 하나 보이죠? 에델바이스. 얘가 음, 아스트리드? 어, 지금은 흰 꽃 같지만 피워주면 연한 핑크? 핑크. 꽃대가 두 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얘 피면 어마어마하게 이쁘죠? 아스트리드. 아스트리드는 스웨덴 꽃으로, 스웨덴 꽃으로 알고 있고요. 아, 꽃대가 이렇게 보이죠? 꽃대가.
이제 아무래도 따뜻해지니까 막 잎이 막 잎이 풍성하고 막 성장세가 막 좋잖아요. 지금 잎이 풍성하고 막 그러니까 지금 더 아주 지금 베란다가 풍성하고 막 더 아주 이렇게 아주 좁아 보이고 <laughs> 막 너무 풍성해져 가지고 아, 좁아 보이고 이렇습니다. 밑에도 뭐 밑에도 쫙 밑에도 막 이렇습니다. 아우, 주인이 아파도 아주 얘네들은 아, 잘 자라주고 있었고, 아, 겨우 물이나 좀 주고 할 정도로 겨우 나와서 물이나 좀 주고 그렇게 했습니다. 잎이 풍성해지니까 지금 베란다가 꽉 찬 기분 이렇습니다. 삼월의 베란다. 와, 이렇고요. 이메리스 꽃 오래가지요? 오래가. 꽃대가 이렇게 나오기 시작합니다. 꽃대가. 여기도 꽃대, 여기도 꽃대, 여기도 꽃대. 아, 라임제라늄, 비올라, 비올라죠. 비올라 호시고, 얘는 겹으로 피는 비올라 겹꽃. 저 위에는 호꽃, 호꽃. 아, 목마가렛 꽃반지 같아요. 아, 이뻐라. 일본 목마가렛이라고. 요건 이제 지는 모습, 질라합니다. 져가는 모습. 요거 이제 요렇게 피었고, 오래가네요. 오래가. 꽃이 피면 오래가. 앵초들, 아, 앵초들, 요 지어 진 거는 이렇게 바로바로 이렇게 좀 따줘야 돼요. 그래야 저 속안에서 또 꽃이 올라오고 하는데, 앵초가 에휴, 그래도 한 달 이상 봤습니다. 어, 한 두 달 보면 되는 거죠. 뭐. 한 달 반 이상 본 것 같아요. 두 달 가까이 지금 보고 있습니다. 엘리자베스 테일러, 엘, 엘리자, 엘리자 사랑초라고. 이건 좋네요.
이거는 사쿠라 사랑초라고 하는데 이름표를 사쿠라 사랑초 연분홍 엘리자 엘리자베이스 사랑초 엘리자 하여튼 어, 있습니다. 꽃 이름이 있는데 지금 어디로 숨겨져 있는지. 아, 이 흰 사랑초인데 어마어마하게 작년에 폈는데 올해는 뭐 거의 뭐 날씨 관계로 꽃이 코레리아 피치킨. 아유, 아유, 목마가렛이 세상에 피었더라고요. 꽃대가 지금 엄청 커지고 있습니다. 아, 하영이 아주 크게 피네요. 올해는. 작년에 피고 주에 이렇게 피워주니까 더 신통하고 이쁩니다. 목마가렛이 피었고요. 저쪽에 뭐 다 라임제라늄 꽃대가 뭐 슝슝슝슝 꽃대가 나오기 시작하고요. 체리 사랑초. 아유, 날씨가 안 받쳐줘 가지고 뭐 입을 꾹 다물고 있었는데 오늘은 좀 이렇게 몇 대 피워주고 밀알처럼 꽃대는 이렇게 많이 이렇게 꽃대는 나왔는데 어, 날씨가 너무 진짜 뭐 하루 쨍 하면은 뭐 또 하루 이틀은 또 찌그러져 있고 날씨가 안 받쳐주니까 일조량도 부족하고 흐린 날, 비 오는 날이 너무 진짜 많았잖아요. 이월 달서부터. 그러니까 사랑초들이 빛을 못 봤어요, 그동안. 아유, 얘 같은 경우는 진짜 뭐 하염없이 피는 애들이었는데 그렇고요. 삭소롬이 이제 피기 시작합니다. 삭소롬이 꽃대가 팡팡 나오기 시작하고요. 아, 얘도 여기다 햇볕 좋은데 매달아 놨고요. 삭소롬이 아주 꽃대가 이제 나오기 시작하고요. 체리 보세요. 이쁘죠? 연분홍. 진짜. 아유, 벚꽃 같은 사랑초다 이러고.
체리 사랑초 참 이뻐요. 연분홍으로 이렇게. 아유, 이뻐요. 얘는 이제 붉은색 계통인데 옵투샤죠. 옵투샤. 제니, 제니라고 합니다. 얘는 라벤더라고 합니다. 라벤더. 얘는 옵투샤죠. 옵투샤. 디알알, 디알알 뭐 옵투샤 사랑초. 꽃 인심 많습니다. 얘는 다알리아, 다알리아 사랑초. 얘도 뭐 꽃 인심이 뭐 어마어마했죠. 뭐니 뭐니 해도 뭐 꽃 많이 풍성하게 보는 거 우리 꽃님이 좋아하는 거니까 옵투샤 사랑초는 꼭 키워봐라 이렇게 권하고 싶은 사랑초입니다. 어, 그 한 포트 샀잖아요. 한 포트에 이렇게 십이 호분으로 이렇게 옮겼더니 이렇게 꽃이 많아요. 그죠? 이렇게 보는 거예요. 한 포트 팔 호분, 구 호분, 뭐 팔 호분, 어, 만 원에 샀잖아요. 큰 분에 옮겨가지고 이렇게 풍성하게 이렇게 딱 이런 날씨를 이 사랑초들이 지금 딱 좋아하는데 꽃대가 막 나와요. 저기도 보세요. 저 뒤에도 꽃대, 여기도 꽃대. 꽃대 나오는 게 제일 반갑고 이쁘죠. 그죠? 아, 이렇습니다. 찍기도 힘들어. <laughs> 좁아가지고. 아, 이쁘죠? 꽃반지 같아요. 아, 이렇게. 꽃님들 <laugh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더 아주 쾌활하고 밝은 목소리로 돌아올게요. 아직까지는 쾌활치가 않아서 어, 여기까지 이렇게 우리 꽃님들하고 인사해 봤습니다. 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우리 꽃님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어, 안녕히 계세요.